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저는 영등포교회를 섬기는 윤길중 목사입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해봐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것을 증명해보라고 되물을 수도 있지만 소용없는 일입니다. 교회를 나오라고 하면 교회를 나올 수 없는 또 다른 이 핑계 저 핑계를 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주님께 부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경청하시겠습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진단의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 일 절에는 없다가 여러 번 나오죠. 하나님이 없다, 악을 행한다. 그러니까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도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거듭거듭 강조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가 손바닥으로 눈을 가리고 엄마가 보이지 않는다고 엄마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국이 아침일 때 미국은 저녁입니다. 동시에 두 세계가 공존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보이는 이 세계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엄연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영의 눈을 뜨면 영적 세계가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 어리석은 자를 내려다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결국 탐욕스러움과 착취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 절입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니야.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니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것을 철저히 빼앗습니다. 어부가 어린 고기를 잡으면 그냥 놓아줘야 하는데 그 어린 고기들마저 싹 잡아간다면 곧 씨가 말라 더 이상 어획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들의 탐욕이 이렇게 지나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이 두려워하지 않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악인들은 원인 모를 두려움과 공포 속에 떨게 됩니다. 그 영혼이 갈 길을 몰라 방황하기 때문이며 안식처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 세상을 얻고도 하나님을 잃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전부를 잃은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진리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리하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자들의 결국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악인들은 자신의 불의에 대해 두려워합니다. 지금은 악이 성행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흩으실 것이며 버리실 것이므로 그들은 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악인들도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언젠가는 자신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을 막연히 느낍니다. 그렇지만 이미 죄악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탐심이 지배하고 있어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의 탐욕이 그들을 멈추게 하지 못할 정도로 이미 탐욕에 사로잡혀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자들로부터 의로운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강하고 의로우신 분으로 열왕을 꺾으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을 포로에서 구출해 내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의 포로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공적인 사역의 취임사에서 주님의 오신 목적을 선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속박하고 억압하는 모든 것에서 풀려나 자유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근심과 불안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들 때가 있으십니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찬송하며 전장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삶 가운데 어떤 시련이 닥친다 할지라도 오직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구원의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세상에 살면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연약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동행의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셔서 전도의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